안녕하세요. 문화레크레이션 TV의 황인원입니다. 오늘은 체육대회 운동회 중에서 주사위 던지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합니다. 운동 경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사위 던지기는 어떨 때 쓰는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저희가 이제 스텝이 운동회는 4명에서 5명, 큰 행사는 한 10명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이제 사회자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밑에서 세팅이 안 돼 있어요. 줄다리기 아니면 훌라후프 이렇게 막 세팅이 안 돼 있으면, 그렇다고 그 세팅하는 모습을 많은 관중들에게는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. 세팅하는 모습을 사회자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때 시선을 사회자로 집중시킬 수 있도록 주사위 게임을 좀 선택을 합니다. 어떤 거냐면 줄다리기를 준비하고 있으면 그거를 계속 보게 되면은 좀 민폐잖아요. 그래서 몇 명을 선택하는 거예요. 팀장 나와라, 아니면 선생님 나와라. 이랬을 때 주사위가 청팀 아빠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? 홀짝 중에서 선택하시는 게 나오면 점수 100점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청팀의 팀장이 나와서 나는 홀을 선택하겠다. 그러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5m 이상 던졌을 때 홀이 나오게 되면 점수 100점을 가져가는 거죠. 그때도 마찬가지로 팀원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. 만약에 청팀에 나와서 팀장님이 짝! 이렇게 짝을 외치겠습니다. 아, 과연 짝이 나올 수 있을까요? 자, 우리 팀원들은 외칩니다. 짝 나와! 짝 나와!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주사위를 던지는 거죠. 그럴 때 짝이 딱 나오면 점수를 드리는 거죠. 만일에 그런 것도 있어요. 점수 차이가 많이 났을 때 홍팀이 딱 나와서 홀 외쳤는데 만일에 홀 나왔으면 점수 100점, 짝이 나왔으면 마이너스 100점, 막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봐서 점수를 봐서 이렇게 조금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잠깐 영상을 한번 볼까요? 자, 우리 팀장으로 뽑히신 아빠예요. 홀을 외쳤는데 홀이 나온 거예요. 그러면 점수에 주고, 짝이 나왔을 때 홀이 나왔다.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또 팁이 하나 있습니다. 팁이 뭐냐면, 만일에 짝을 외쳤는데 홀이 나왔어요. 그러면 그 음악 있잖아요. 그 인생극장에서 따라라라 따라라라 이런 음악이 딱 흘러나오면 분위기가 되게 막 재밌거든요. 그럴 때 사회자가 하나 멘트를 하는 거죠. 아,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뜻대로 다 되면 인생이 아니겠죠. 아버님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막 이렇게 얘기하면 또 재밌는 순간이 또 맞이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아, 저 사람, 그 사회자는 재치 있다. 이렇게 얘기를 또 듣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더 분위기를 업시킬 수 있는 재밌는 게임입니다. 어떻게 주사위 던지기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